그러니까 탄산음료를 마시면 치아를 부식시키는데요. 그러니까 약간 물렁물렁한 상태로 만드는데요. 그게 시간이 흐르면서 일부 다시 회복이 됩니다. 그런데 그게 회복되기 전에 치약을 사용해서 양치를 하게 되면 그 말랑말랑했던 치아의 일부가 삭제돼서, 그러니까 즉 마모가 돼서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는 탄산음료를 마시고 나서 양치를 하는 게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. 그런데 실제로 그게 얼마나 치아 마모에 영향을 많이 주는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탄산음료 섭취를 일단은 되도록이면 줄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